Not shy, not me. 너를 원해 뭐 어때? 'Cause I'm not shy, not shy, not me.
경희대 안녕하세요. 재밌게 잘 즐기고 계시나요? 역시 경희대 에너지 너무너무 좋습니다. 다들 저희 많이 기다리셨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시작 전에 저희 단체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네, 개인 소개도 드려볼까 해요. 경희대 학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ITZY 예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경희대 안녕하세요. ITZY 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ITZY 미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ITZY 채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ITZY 유나입니다. 네, 저희가 첫 곡으로 Not Shy 들려드렸는데 어떻게 재밌게 즐기셨나요? <laughs> 네, 그러면은 바로 두 번째 곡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저희 두 번째 곡은 아니지 <laughs> Untouchable인데요. 빰빰빰빠리라고 나오거든요. 여러분 그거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가봅시다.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
아니 여러분 노래 같이 따라 불러주시는 게 인이어를 타고 다 들어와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노래 왜 이렇게 잘해, 경희대.
경희대 이렇게 노래 잘해요.
아, 참 항상 경희대 올 때마다 이 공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맞아요.
위에도 이제 많은 분들이 계신데
뒤에도 잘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다들 에너지가 너무 귀엽고 좋네요.
다행히 비가 좀 그쳤어요. 다들 또 비도 많이 맞으시고 오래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또 저희가 마지막 순서로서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주다 가겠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청춘.
청춘. <laughs> 말이 없으신데. <laughs> 왜 보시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나 봐요.
청춘. 이렇게 비 맞으면서 기다리는 것도 청춘이죠, 여러분.
그렇죠.
이런 게 다 추억으로 남을 거예요.
오래오래 오늘을 추억하시길 바라고요. <laughs>
더 이 열기를 이어서 바로 다음 곡 가볼까요? 여러분들 좀 가까이서 보기 위해서 이번에 좀 돌아다니면서 노래를 불러볼까 해요.
네.
네, 다음 곡 달라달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달라 yeah. 난 너랑 달라 달라. 와, 병실 쪽으로 가서 이렇게 학생분들 가까이로 갔었는데 완전 후끈후끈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열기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좋다.
근데 제가 약간의 무리수로 Keep your chin up 거기를 요청을 드렸는데 <laughs> 가사도 모르시는데 해주고 싶어서
아, 너무 귀여우시네요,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웠어요.
진짜 경희대 짱이다.
너무 잘 따라 불러주시고.
그러니까.
저희가 또 경희대에 온 적이 있었잖아요. 그쵸? 다들 기억하시죠? 여기 기억 못하는 거 보니까 새내기인가 봐요. 아, 그럴 수도
맞아요?
맞아요?
있겠다. 아, 새내기 손!
와.
와!
약간 여기 플로어는 새내기 우선권 이런 게 있어요? 아니. <laughs>
아니, 새내기 아닌 분이 자꾸 자기 새내기라고.
아니, 새내기 아닌
확실히 새내기들이 체력이 좋나 봐요.
아, 너무 귀여운데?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그때 여기 이렇게 플래시 많이 켜주셨었거든요. 그때 너무 예뻤는데.
그러면은
너무 예쁘다. 저희 사진 한 번만 같이 찍어도 될까요?
찍을까요? 플래시 크니까 진짜 예쁘다.
가까이서 가서 사진 찍자. 너무 예쁘다. 진짜. 여러분 별 같아요, 별.
여러분 보이시죠? 모니터로. 너무 예쁜 거.
너무 예쁘다.
와.
자, 그러면 ITZY는 뭐 꽃받침 할까요?
좋습니다.
뒤에 분들은 하트나 같이 꽃받침 해주셔도 이쁠 것 같아요.
다들 꽃받침 하면 귀엽겠다.
플래시도 좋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경희 하면서 찍는 거예요. 알겠죠? 자, 하나 둘 셋, 경희.
한 번 더 하나, 둘, 셋, 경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안 보일까봐 손 이렇게 들어가지고.
여러분, 제가 부탁 하나 해도 될까요? 저희 다음 곡이 Imaginary Friend라는 곡인데요. 뭔가 곡 분위기도 그렇고 지금 이 저녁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후레쉬를 켜주시면은 너무 감동일 것 같거든요.
너무 영화 같을 것 같아요.
가능할까요? 좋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배터리 없는 사람 하지 말기.
그래, 그래.
그래, 집에는 가야 되니까.
집에 가야 되니까.
집에 일찍 들어가야 되니까요.
카카오 택시 불러야지.
네, 그러면 근데 이게 여러분 마지막 곡이에요. 네, 또 오래 기다려주신 만큼 아쉬움도 클 것 같은데 저희 마지막 곡이지만 여러분들이 열심히 외쳐주시면 저희는 언제나 다시 나올 수 있다는 점.
저희가 앵콜 요정이거든요. 그러니까 Imaginary Friend 끝나면은 여러분 앵콜 외쳐주셔야 돼요. 알겠죠? 제가 이거 말한 거는 비밀인 거예요. 여러분이 그냥 외쳐주신 거예요. 알겠죠? 좋아요. 그러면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ITZY였습니다.
ITZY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앵콜 소리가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여기는 이제 막차가 중요하지 않은 거야. 맞죠? 막차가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만 남았구만요. 그럼 마지막도 <laughs> 우리 여러분들이 같이 신나게 부를 만한 곡을 준비해 왔습니다.
걸어서 가는구나.
무엇인지 좀 감이 오시나요? 바로 나오네. 네, 마지막 곡으로 워너비를 준비해 왔는데요. 신나게 같이 제 어깨를 한번 털어보고 갑시다.
준비되셨나요? 마지막?
작아요. 여러분, 워너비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좋습니다. 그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일단 이렇게 비가 많이 옴에도 불구하고 기다려주신 경희대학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ITZY가 또 컴백을 해요, 여러분. 6월 9일 날 Girls Will Be Girls라는 곡으로 컴백을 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또 감기 조심하시고 마지막까지 즐겨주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ITZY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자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기 조심. 건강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자.